경북교육청은 6월 30일 본청 웅비관에서 민선 5기 임종식 교육감의 취임 3주년 기자회견을 열고 지난 3년간의 주요 성과를 공유하고 경북교육의 지속가능한 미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임종식 경북교육감은 민선 5기 도약기 3년의 성과를 되짚고 확장, 안착, 전환이라는 3대 전략을 바탕으로 향후 정책 방향을 설명했습니다.
확장으로 경계를 허물고 안착으로 만족을 더하며 전환으로 미래를 열겠습니다. 먼저 확장으로 경계를 허물겠습니다. 전국의 교직원과 예비교사가 참여하는 AI 활용 교육용 앱 개발 공모전 개최를 시작으로 경계를 허문 경북교육의 영향력을 전국으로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이어서 안착으로 교육공동체의 만족을 더하겠습니다. 최근 폐교를 활용한 오토 캠핑장이 교육가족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차량이 없는 가정이나 장애 학생들도 골고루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하겠습니다. 이제는 전환으로 또 다른 미래를 열겠습니다. 지역교육의 존립을 위협하는 학령인구 감소에 대해 보다 강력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북교육은 그간 축적해온 교육 성과와 미래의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자 APEC 2025와 연계한 K-에듀 엑스포를 준비해 왔습니다.
공교육 정상화를 통해 사교육이 경감돼야 되는데 갈수록 자꾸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사교육비 자체가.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대책과 그리고 고교학점제가 실제로 고등학교에서 필요한 건지 대학교하고 좀 다른 입장인데 이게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제대로 잘 정착되지 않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한 실질적인 방안을 갖고 계시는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문제는 큰 돈이 들어가는 사교육비입니다. 그래서 이쪽을 우리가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방과후 교육을 학원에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좀 더 촘촘하게 하도록 하고, 지금 늘봄 학교가 되면서 학원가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어합니다. 사실은 아이들이 늘봄에 참여를 많이 하고, 그동안에는 아이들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학원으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하다 보니 그런 경우가 있는데, 늘봄도 지금 만족도가 높고 충실히 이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과후 학교나 늘봄 학교 이런 부분을 좀 더 충실하게 해가지고, 사교육비가 과거하고는 좀 다른 양상입니다. 과거에는 진학을 위한 그런 입시를 위한 사교육비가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초등학생들이 보면 자기 그 적성을 개발하고 취미 활동하고 특기를 키우는 이런 쪽에가 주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공교육이 최대한 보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고교학점제의 필요성은 우리 아이들이 자기 진로에 맞는 그런 공부를 좀 더 일찍부터 하자는 그런 취지거든요. 그래서 이 진로가 상당히 참 중요합니다. 우리 경북교육청에서는 진학지원금이라 그래서 초3, 중1, 고1 때마다 1인당 10만 원씩 학교에 예산을 편성합니다. 적은 돈이 아니죠. 그걸 통해서 진로를 찾고 진로 캠프를 하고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진로에 많은 관심을 가지도록 하는데, 이 고교 학점제를 통해서 자신의 진로에 맞는 진학하려는 그런 과목을 듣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이게 사실은 그 어려움이 진작부터 예측은 됐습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희망하는 그 많은 과목을 누가 담당을 할 거냐. 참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또 학교 규모가 적은 학교들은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경북에서는 이런 준비를 미리 해왔습니다. 작은 학교끼리 서로 이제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해서 인근에 가까운 학교끼리 다른 학교에 찾아가서 그 과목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온라인 학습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특히 지난 3월에는 온라인 학교를 경산에 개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이걸 개설할 수 없는 그런 과목에 대해서는 온라인 학교를 통해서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데, 현장의 선생님들 부담이 너무 큽니다. 기존 교과목 맡고 있는 데다가 또 새로운 과목 맡으면 이게 또 교재 연구해야 되죠. 그래서 1년을 지금 전면성에서 1년을 거치고 있는데, 그런 보완할 점들을 전부 모아가지고 교육감 협의회에서 한번 좀 더 상세하게 점검하도록 또 건의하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의 성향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이 정부에서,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교육에 대해서는 지금 큰 변화를 암시하는 그런 현재 계획은 발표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부 장관 취임하시고 그 기조에 따라서 우리가 적극 대응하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